안녕하세요. 김광삼 찐콕티비 김광삼 변호사입니다. 어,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 손웅정 씨가 아들과 함께 운영하는 손 축구 아카데미에서 지금 뭐 아동학대 문제가 지금 논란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. 일단 뭐 손흥민 씨 아버지 손 감독, 그리고 손흥민 씨의 형 손 코치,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코치 세 명이 아동복지법상 아동학대 혐의로 고소를 당했고, 또 경찰에서 조사를 했는데 뭐 죄가 인정된다고 해서 이제 검찰에 송치를 했습니다. 뭐 아동학대 혐의는 뭐 이런 거예요. 어, 지난 삼월에 어, 오키나와, 거기 오키나와 이제 전지훈련을 갔다는 거죠. 근데 거기에서 뭐 게임을 했는데, 경기를 했는데, 이제 경기를 진 팀에 대해서는 선착순을 시켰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십 초 안에 못 들어오면 한 대씩 때리겠다. 그래서 플라스틱으로 된 코너킥 봉으로 네 명을 때렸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거기서 피멍이 들었고, 그로 인해서 이 주의 상처가 났다는 것이고요. 그거 말고도 또 뭐 춘천 기숙사에서도 또 손 코치, 손흥민의 형인 손 코치가 어, 또 폭행을 했다는 거고, 구레나루도 담, 당기고 뭐 엉덩이도 때리고 여섯 번이나 때리고 그랬다는 겁니다. 그래서 뭐 이게 사실이라고 한다면 뭐 제가 볼 때는 아동복지법상 아동학대에 해당이 될 것 같아요. 이제 더군다나 또 피해자 측에서 주장하는 것은 어, 손 감독이 어, 피해자들하고 거기서 훈련받고 교육받는 학생들에게 어, 언어폭력을 뭐 상습적으로 일삼았다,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. 또 그와 관련된 뭐 녹취록도 좀 돌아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언어폭력 자체도 사실은 이게 상습적으로 이루어지고, 어, 뭐 아무리 이제 훈련을 목적으로 한다 하더라도 이게 과도하면 또 아동학대죄가 될 수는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제 검찰에서 조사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검찰이 기소 의견으로, 경찰이 기소 의견으로 검찰이 송치를 했기 때문에 기소될 가능성은 좀 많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런데 이제 무엇보다도 이 과정에서 이제 합의 과정에 대해서 좀 논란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어, 손흥민 씨 아버지께서는, 손 감독은 아, 저쪽에서 오억을 요구했다. 그러면서 아니 세계적인 선수가 손흥민 선수 아니냐. 그러면 광고, 뭐 이적료, 이미지 마케팅 하는 비용이 얼만데 돈이 아깝냐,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오억을 요구했다는 거 아니에요. 근데 이 정도 사안에서 정말 오억을 요구했다고 한다면 이제 엄청난 과다한, 과다한 것이고, 이것은 뭔가 자녀가 좀 피해를 당한 걸 빌미를 삼아서 돈을 많이 뭐 뜯어내려고 한 것이 아니냐, 뭐 이런 또 비판이 있을 수는 있어요. 그런데 이제 피해자 측에서는 어, 뭐 자신들이 먼저 그렇게 한 사실이 없다는 거예요. 그리고 오억이라는 돈 자체는 그냥 감정적이고 분노에 치밀어서 그냥 뭐 순간적으로 오억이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지, 오억을 받으려고 하는 의도는 없었다는 취지로 얘기했기 때문에 뭐 이것도 사실은 뭐 진실 공방이 있는 것 같아요.
그래서 뭐 사실 뭐 손 감독 측 입장에서는 어떻든 간에 어 손흥민 씨와 이 아카데미는 관련이 없지만 이게 문제가 되면 결국 그 아카데미에도 치명적 타격이 있고, 그 다음에 손흥민 씨에게도 뭐 좋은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이제 합의를 보려고 시도는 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합의금 자체를 한 삼천만 원 정도로 어, 한도를 정했다고 합니다. 어, 그런데 저쪽에서 이제 과도한 요구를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합의가 결렬된 것이고, 뭐 피해자 측 얘기는 이런 거예요. 이제 합의의 조건을 뭐 세 가지를 제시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것도 손 감독이 직접이 아니고 변호사 통해서 제시했는데, 뭐 첫 번째는 처벌 불원서를 작성해달라, 언론을 절대 알리지 마라, 비밀을 엄수해달라, 이런 세 가지 조건을 제시하면서 뭐 합의할 수 있다, 이제 그랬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합의금을 오억을 제시했는데 점차 이제 내려가면서 서로 합의를 하려고 했던 걸로 보이는데, 결과적으로 이제 합의에 이르지 못했고, 그래서 고소가 된 걸로 보입니다. 그런데 우리가 뭐 손 감독의 어떤 스타일을 알잖아요. 이제 본인이 좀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이제 그런 스타일이에요. 그리고 자녀들의 어떤 훈육 방법에 대해서도 뭐 언론에 나와서 명확하게 얘기를 했잖아요. 아마 이제 본인은 이제 그런 스타일이 사실은 맞다고 생각한 것 같은데, 그게 이제 법상은 법규적으로는 위반이 될 수 있는 여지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. 그러면서 이제 손 감독 측 법률 대리인은 뭐 우리가 행동이 잘못됐다고 하면 그냥 이제 처벌 받겠다. 그다지 이렇게 많은 돈, 많은 돈을 주고 합의해서 나쁜 선례를 만들지 않겠다는 입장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합의금 삼천만 원 이상은 없다 이런 취지였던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피해자 측에서는 변호사를 통해서 계속 연락이 왔고 손 감독은 오지 않았다는 거예요. 어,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피해자 측은 서운해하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손, 그런데 이제 손 감독 입장은 오히려 감독이 가서 이 얘기를 하면 더 큰 마찰이 생길 것을 우려했다. 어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, 결국 뭐 손 코치하고 감독 한 명은 직접 가서 사과를 했다고 합니다. 이제 그렇지만 이 사건 자체가 이제 아동학대라는 점에서는 뭐 상당히 이걸 뭐, 뭐 그 별거 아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, 어 뭐 합의금이 엄청나게 많이 준다 그럴지, 아니면 이 건을 위해서 엄청난 처벌을 받는다, 뭐 구속이 된다거나 뭐, 어 그럴 사안은 아닌 걸로 보입니다. 그래서 뭐 당사자 간에 뭐 합의에 의해서 좀 사건이 좋은 방향으로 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